손에 누르는 힘을 감지하는 smartphone 어떨까요? 애플이 올가을 출시 예정인 아이폰 식스에스, 아이폰 세븐에 압력 감지 터치 기술을 도입합니다. 타이완의 아이티 전문 매체 유디엔닷컴은 아이폰 식스에스 부품을 공급할 예정인 협력업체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서 아이폰 식스에스에는 누르는 힘을 감지하는 압력 감지 터치 기술을 적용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압력 감지 기술은 터치스크린을 누르는 힘의 정도를 감지하는 차세대 기술로 애플은 관련 특허까지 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압력 감지 기술을 도입하는 아이폰 세븐은 전력 소모는 낮은 대신 더욱 빠르고 용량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애플의 짝퉁으로 불렸던 중국의 대표 smartphone 업체 샤오미가 중국 대륙과 인도를 넘어서 이제는 미국 시장을 공략합니다. 짝퉁 애플로 불리면서도 중국 시장 점유율 일 위에 오른 샤오미는 애플의 본거지인 미국에 웨어러블 기기인 미밴드 등을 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샤오미는 우선 온라인상에서 미밴드와 헤드폰 등 저가의 휴대폰 액세서리를 판매한 후 성과에 따라 smartphone 출시까지 시도할 계획입니다. 애플의 최고 경영자 팀 쿡은 최근 공개석상에서 샤오미가 위협적인 것은 사실이지만 애플은 전혀 걱정하지 않는다며 자신만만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애플의 짝퉁으로 시작했던 샤오미가 이 애플의 본거지인 미국에서 어떤 성과를 낼지 주목됩니다. 오늘의 이슈 알아봤습니다.